네. 순서는 상관없고 얘는 맨 첫 번째로 해주시고 그 안에다가 내용을 하나하나 기능들 하나하나 채워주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기능이라 봤자 메뉴랑 슬라이드랑 탭이랑 팝업밖에 없어요. 메뉴랑 슬라이드랑 탭이랑 팝업 이 끝이에요. 각각의 그 이제 스크립트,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얘는 따로따로 다 외워서 나중에 이제 합쳐주세요. 네. 이거를 한 번에 쭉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요거 하나 해보고 이거 좀 숙달이 됐다 하면은 입히시고요. 그 다음에 얘 숙달 됐다 하면 입히시고, 근데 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지금 총 네 개예요. 나오는 게 네 개밖에 없어요. 네 개마다 유형별로 차이는 좀 있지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시험 그냥 시작하고 레이아웃 짜고 뭐 연결 다 하자마자 얘부터 만들어 주세요. 그냥 어, 순서는 얘가 일 등이에요. 상관없지만 얘가 일 등이에요. 왜냐면 중간에 얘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하면은 그건 낭패잖아요. 나머지는 상관없어요. 나머지는 감점 요소지 실격 요소가 아니란 말이에요. 어, 얘를 일 번으로 해주시고 나머지 메뉴, 탭 메뉴, 뭐 팝업 이런 거는 뭐 얘네들끼리 순서는 상관없는데 그냥 시작해서 네, 어, 코드 작성해주세요 하자마자 슬라이드부터 만드세요. 레이아웃까지만 하고 여기까지는 네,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니까 레이아웃까지만 하고 슬라이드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나머지 내용들 채워 나가시고, 로고 중요하지 않아요. 왜 이거 맨 나중에 해도 돼요. 뭐 배너 바로가기 뭐 이런 거 다 상관없어요. 그냥 채우기만 하면 되는 거는 뒤로 싹 다 미루세요. 그냥 기능 먼저. 이거 이 기능이 동작하는가를 보는 시험이지 여기 채울 수 있는가 이런 거 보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네, 우선순위를 좀 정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어, 상하가 이해가 되셨다면 지금 질문이 안 들어오고 있어서 네, 다 이해하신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어, 상하가 이해가 되셨다면 좌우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못할 수가 없어요. 일단 좌우 먼저, 얘를 그냥 좌우로만 밀 건데 아까 저희 했던 방식이 이렇게 지금 이미지 세 개 늘어뜨려 놓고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게 아니라 어, 이런 식으로 늘어뜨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좀 더 키워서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할 겁니다. 좌우는 상하랑 동일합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좀 더 이렇게 있다면 지금 이 주황색 이 영역이 이미지라고 했을 때 일 번, 이 번, 삼 번, 다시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그러면 자, 이 차이점을 좀 이것만 아시면 돼요. 차이점만 아시면 돼요. 딴 거 뭐 없고 차이점만 아시면 되는데, 자, 이게 상하 기준 슬라이드라고 했을 때 우리는 top을 기준으로서 top 영, top 삼백, 어, 마이너스 삼백이죠. top 마이너스 삼백, top 마이너스 육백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켰단 말이에요. 얘는 얘는 기준점만 바꾸면 돼요. 기준점만. left 영, left 마이너스 천이백, left 마이너스 이천사백만 하면 돼요. left로 미는 거예요. 상하면 이렇게 배치를 해놓으면 되는 거고 좌우면 이렇게 배치를 해놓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잘 보세요. 이건 간단합니다. 얘는 뭐 크게 어렵지 않아요. 어디 가냐, WebD. 얘를 복사할게요. 슬라이드를 복사할게요. 십삼 좌우로 얘를 열겠습니다. 코드 얘는 뭐 이제 필요 없고, 아, 네, 인덱스랑 스크립트랑 아, 네, 이거랑 이거랑 인덱스는 그대로 내비 둘 거예요. 이거 똑같이 쓸 거예요. 똑같이. 어, 배치도 똑같이 해주시면, 그러니까 요 HTML 배치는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런 거죠. 얘를 만약에 어, open with live server로 했을 때 지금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거잖아요. 왜 다 꺼지지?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거잖아요. 세 개로 맞죠? 세 개. 그러면 얘를 옆으로 늘어뜨리기만 하면 돼요. 옆으로. 기준은 left든 라이트든 라이트든 상관없습니다. 얘는 지금 top 기준으로 이렇게 영, 어, 삼백, 육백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다 left로 바꾸세요. 그냥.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뭉치겠죠. 이렇게 삼백, 삼백, 삼백이니까. 근데 가로는 우리 기준이 천이백이란 말이에요. 이게 맞겠죠, 그러면. 그죠? 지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이, 삼인데 스크립트 잠깐 꺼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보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왜냐면 left 기준 영, 천이백, 이천사백이니까 기준은 여기 기준, 여기 이 슬라이드 박스 처음에 기준으로 했을 때 일 번 이미지, 이 번 이미지, 삼 번 이미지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제가 한 거라고는 얘밖에 없어요, 지금. 그죠? 이 기준점만 바꿔줬습니다. 기준점만. 여기서도 얘는 지금 보시면은 top을 result 픽셀만큼 옮기고 있는 거잖아요. 간단해요. 나머지 다 냅두고 left를 result 픽셀만큼 옮겨주면 돼요. 그리고 실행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갈 건데 보시면은 얼마 안 가요. 왜? 삼백까지밖에 안 가니까 여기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천이백만큼 쭉쭉 밀도록 이렇게요. 그러고 나서 overflow hidden만 풀어준다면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죠. top이랑 똑같아요. 아, 다시 이 상하랑 똑같아요. 똑같지만 기준점만 다르게 해주시면 돼요. 배치랑 기준점만, top left만 외우세요. Top left. 그러니까 뭐 나머지 로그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딱 요만큼만 외우시면 돼요. 실격 안 당하고 싶다. 요만큼만 외우세요. 우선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줄 안 돼요. 이거 원리를 모르겠다 하시면 얘는 외우셔야 돼요. Result 뭔지 넘버 뭔지 모르겠다, 그냥 외우세요. 얘는 이해 안 가시면은, 이해하고 쓰면은 확실히 좋긴 해요. 왜냐면 실무에서도 이런 코드를 많이 쓰기 때문에 얘를 자동으로 해주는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스크립트 공부를 어느 정도 하셨다면은 얘는 그렇게 어려운 코드가 아니에요. 이게 어 가장 가장 쉬운 코드입니다. 가장 쉬운 코드. 이 이 이미지 슬라이드를 풀 수 있는 가장 쉬운 그냥 어, 스크립트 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기적이나 뭐 다른 참고서도 제가 많이 봤는데 실무에서도 안 쓰는 이상한 좀, 좀 많이 어렵게 꼬아서 쓰고 있더라고요. 정답 해설이나 뭐 이런 거 많이 봤을 때, 네, 이게 가장 쉬운 버전으로 풀어서 쓴 거니까 요거 하나쯤은 외워주시고요. 그리고 이미지를 제가 지금은 이렇게 불러왔지만 실제로는 실제로는 이미지가 주어진단 말이에요. 실제로는 이미지가 주어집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하는지 그것도 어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지금 어, 이미지를 제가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이미지가 어디 들어가 있냐? 이렇게 이 이 번 이 번 이미지, 얘가 좌우죠. Images, 여기 지금 빈 공간인데 제가 이걸 하나 같이 올려드릴게요. 이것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그 git clone 하시면은 이것도 같이 들어갈 거예요. 얘는 얘는 지금 요런 사이즈에 네, 요, 요 크기랑 똑같아요. 천이백에 삼백. 이게 주어질 거예요. 이런 게. 예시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얘는, 얘는 지금 그, 어, Picsum에서 불러오고 있는 거잖아요. 맞죠? 어디 갔어? Picsum에서 얘는 아까 한 상하고, 어, 이게 좌우죠. Picsum에서 불러오고 있는 건데, 소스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얘는 날라갈 거예요. 당연히. 이미지를 안 불러오고 있으니까. 그죠? 근데 여기 잘 보시면은 이미지가 안 보이기 때문에 alt가 대신 나오고 있어요. 여기 이미지 일이라고, 맞죠? 왜냐면 소스가 소스 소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죠? 우리 이미지를 여기다가 넣어 놓을 거예요. Images에 images 일을 불러올게요. 왜냐면 방금 전에 제가 여기다 넣어 놨거든요. 여기 images, images 일 넣어주시면 들어갑니다. 얘가 좀 크네. 얘가 좀 더 크네요. 얘가 지금 사이즈가 몇이지? 응? 얘가 좀 더 크네. 이거는 잠시만요. 스타일에 아, 잠깐만. 그러면 P에 이미지 이거를 nth child 이미지 그러네. 높이가 좀 더 크네. 그러면 height 삼백을 해주면 비율에 맞게 줄었네요. 얘는 너비 천이백으로 맞춰주죠. 이렇게. 어, 됐네요. 됐죠? 경로를 잡는 거는 얘랑 똑같아요. 경로 잡는 거는 얘처럼 하시면 돼요. 얘는 좌우죠. 어. 요 버전을 올려드릴게요. 이거 오버플로우는 안 지우겠습니다. 이거 냅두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방식이죠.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무한반복은 얘가 해줄 거고요. 이 안에서 넘버를 증가시키면서 삼이 될 때까지, 그러니까 넘버는 지금 영부터 영, 일, 이까지밖에 증가를 못해요. 왜? 삼이 되는 순간 얘는 다시 영으로 돌아갈 거니까. 이거는 이미지의 개수에 맞게, 이미지가 세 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처리를 해놓은 거고, 얘가 변화함에 따라서 result의 값이 바뀌고 있어요. 전체적인 설명을 드려보자면 result의 값이 바뀜에 따라 이 녀석이 미는 정도를 정해주는 거예요. 옆으로 미는 정도만 정해준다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기준점을 잘 잡아주시면 돼요. 아, 그래서 방금 전에 만약에 슬라이드, 이제 상하 슬라이드를 만드신 분들은 걔, 어, 그 만든 슬라이드 가지고서 요 기준점만 바꿔가지고, 어, 기준점 여기 이 천이백, 삼백을 천이백으로 바꿨고요. top을 left로 바꿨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top을 left로만 바꿔준 겁니다. 상하를 할 수 있다면 좌우를 못할 리가 없는 거예요. 기준점의 문제니까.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얘를 풀어준다면 이런 식으로 잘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이건 상하, 얘는 좌우로 이렇게 두 가지. 얘는 걸리는 시간은 얘는 삼천을 넘으면 안 돼요. 왜냐면 삼 초 이내라고 했기 때문에 문제에서. 네, 요거만 주의해 주시고, 또 주의할 거는 여기 alt 채워야 된다는 거. 이미지에는 alt가 있어야 돼요. 그거 빼고는 뭐 슬라이드도 그렇게 막 엄청 어렵진 않습니다. 남은 거 유형 하나 더 있죠. Fade in, fade out. 그거는 음, 영상 한번 끊고서 알려드릴게요.